안녕하세요. 민권센터 김갑성 국장입니다. 오늘 커뮤니티 액션 시간에는 오는 오월 이십칠일 날 저희가 플러싱에서 개최하는 봄맞이 커뮤니티 축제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해마다 오월 달에 이걸 이제 개최를 하는데요. 지난해에는 이제 플러싱 먹자골목에서 했었고요. 그래서 한 이삼백여 한인분들 오셔서 저희들한테 혜택을 많이 받고 돌아가셨는데, 올해는 저희 민권센터가 들어가 있는 건물 일 층에 글로우 커뮤니티 센터라는 큰 그 공간이 있는 그 센터가 있어요. 거기에서, 거기 강당에서 올해는 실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주소는 백삼십삼 다시 이십구 사십일 스트리트 일 층에서, 거기 이 층에 이제 민권센터가 있는데요. 거기 일 층에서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커뮤니티 축제는 뭘 하는 거냐면요. 아시다시피 저희 그 많은 한인분들이 민권센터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혜택을 받으려면 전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담당자로부터 다시 전화를 받아서 상담을 받은 후에 이제 시간 예약을 잡아서 민권센터로 오셔서 이제 서비스를 받으시잖아요. 근데 이날 이 행사장으로 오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고 예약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오시면 훨씬 빨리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날 많이들 오셔가지고 저희 민권센터 서비스에 대해서도 알아보시고 상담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민권센터는 아시다시피 크게 두 가지 사회봉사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민 서비스, 또 하나는 저소득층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민 서비스는 이제 시민권과 영주권 신청, 영주권 신청, 영주권 갱신 대행, 그 다음에 서류미비 청년 추방유예 프로그램 갱신 등 이제 이민 관련된 그런 무료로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저소득층을 위해서는 이제 푸드스탬프, 렌트 억제 프로그램, 뉴욕주 건강보험, 서류 미비자도 신청할 수 있는 엔와이씨 케어 건강보험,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이날 오시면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함께 뭐 음악과 예술, 공예 실습 등 재미있는 프로그램들도 저희들이 많이 제공을 하고 간식과 음료도 제공하니까요. 그냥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서 즐기다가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저희들이 건강검진, 함께 실시합니다, 이날. 그래서 이제 퀸즈 뉴욕 장로병원이라든지 그 뉴욕시 시장실 이민서비스국, 뉴욕시 인권국, 찰스 B 왕 커뮤니티 건강센터, 뭐 퀸즈 보로청 등등 여러 정부와 이제 여러 단체들이 참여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병원과 전문의들이 많이 참석을 하셔서 혈압 검사, 혈중산소 농도 검사, 그 다음에 이제 간 전문의, 발 전문의 이런 분들도 오셔서 간염이나 이제 발과 관련된 그런 이제 검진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 치료사분들도 오셔서 다양한 건강과 관련된 상담을 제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오셔서 건강과 관련해서도 서비스를 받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공예 프로그램 같은 거, 그런 미술 프로그램을 또 제공을 해요. 그래서 오셔서 같이 참여해서 찰흙으로 뭐 이렇게 그 작품을 만든다든지 그런 이제 재미있는 거리도 또 한국미술협회에서 참여해서 제공을 하니까요. 그런 이제 재미도 오셔서 느낄 수 있고요. 이번 축제는 지금 재미동포 재단이 후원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저희들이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오월 이십칠일이니까 계속해서 저희들이 후원을 하실 수 있는 개인이나 단체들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원 문의는 구일칠 사팔팔 공삼이오, 구일칠 사팔팔 공삼이오, 이게 제 그 개인 셀 폰인데요. 저희들이 후원을 받을 때는 이 셀 폰을 이용을 해서 문의를 받으니까요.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참여를 하시게 되면, 후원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한 수백여 명의 한인들이 오는 행사에 또 이 기업이나 그런 것도 홍보도 될 수 있고 하니까 많은 후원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이런 커뮤니티 축제 같은 행사들을 많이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들 무료로 건강검진도 받고 각종 서비스 혜택도 받고, 그러려면 결국에는 예산이 필요합니다. 예산이 충분히 있어야 저희들이 많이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런 서비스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뉴욕 주정부를 상대로 아시안 커뮤니티, 한인 커뮤니티를 위한 예산 지원을 늘려달라는 활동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겠는데요. 지금 뉴욕주에는 Equity Budget Coalition이라고 공정예산연맹이라는 이름의 그 여러 민권센터를 포함한 여러 아시안 태평양계 커뮤니티 단체들이 구성된 그 coalition을 구성해서 지난해부터 뉴욕 주정부에 아시안 커뮤니티만을 위한 육천육백오십만 달러의 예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뉴욕주에서 의회와 그 주지사가 예산에 대해서 합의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아직까지 이 아시안 커뮤니티에 대한 예산 부분은 아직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저희들이 이렇게 따로 예산을 요구하는 이유는 지난 십여 년간 인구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시안 커뮤니티 인구가 한 삼십칠 퍼센트 이상 늘었어요.
근데 이제 이 예산 지원은 이렇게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아시안 인구에 좀 따라오지를 못하고 뒤처지고 있는 거죠. 그럼으로 해서 결국 아시안 커뮤니티가 받는 혜택이 줄어들고 있는 셈입니다. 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뉴욕시의 경우 지금 아태계 인구가 십팔 퍼센트에 육박하지만 지난해 같은 경우 아시안 커뮤니티 비영리 단체에 지원된 전체 비영리 단체 지원 예산 중에 비율은 오 퍼센트에 그쳤어요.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를 저희들이 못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뉴욕 시정부에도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이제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공정예산연맹은 일백여 뉴욕주 아시안 커뮤니티 단체들의 주민 서비스, 그러니까 다름 아닌 이런 커뮤니티 축제와 같은 거죠. 를 위해서 사천만 달러를 예산을 책정하라. 그 다음에 아태계 커뮤니티 개발 재단이라는 거를 만드는데 거기에 오백만 달러를 지원해라. 그 다음에 코비드 나인틴이 아태계 주민들의 건강에 미친 영향 등을 분석해서 그걸 토대로 또 서비스를 펼치기 위한 예산 오백만 달러. 그 다음에 아태계 커뮤니티 데이터 확보를 위한 예산 오백만 달러. 아태계 역사 교재 마련을 위한 기금 이백만 달러 등을 지금 촉구하고 있고, 또 최초로 뉴욕주 아태계 사무국 설치도 아시안 커뮤니티만을 상대로 일을 하는 사무국 설치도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민권센터는 주정부를 상대로 싸워서 예산을 확보해내고 그걸 토대로, 그것을 토대로 또 커뮤니티 주민들에게, 한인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들의 활동 모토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리고 이제 절대로 정치인들에게 고개 숙이거나 그러지 않고 당당하게 요구를 합니다. 왜냐? 인구는 이렇게 늘었는데 그의 서비스나 혜택이 뒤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예산이 뒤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꼭 지원을 해야 된다는 입장인 거죠. 저희들은 마땅히 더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주정부를 상대로 한 촉구 활동 이런 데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오월 이십칠일 저희 민권센터가 주최하는 컴-, 봄맞이 커뮤니티 축제에 참여를 하셔서 많은 혜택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날 저희들이 또 코비드 나인틴 관련해서 이 자가 진단기기도 다 오신 분들에게 무료로 나눠드리니까요. 그날 꼭 오셔서 그 다양한 혜택을 받고 정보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 이 행사에 대한 문의는 칠일팔 사육공 오육공공 또는 민권센터 카카오톡 채널에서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 많이 참여해 주세요. 고맙습니다.